CJ올리브네트웍스가 연말을 맞아 임직원 봉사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임직원 봉사활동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이후 약 삼 년 만에 대면 봉사활동을 재개하는 데 의미가 큽니다. CJ올리브네트웍스는 삼 년째 굿윌스토어와 함께 환경보호 및 장애인 자립을 위한 물품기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CJ올리브네트웍스 임직원은 인형, 의류, 서적, 스포츠 용품 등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품들을 기부했으며 총 기증 물품 수량은 삼천팔백구십칠 점입니다. 수거된 기부 물품은 자원순환의 일환으로 발달 장애인의 자립을 돕는 굿윌스토어에서 재판매됩니다. 지난달에는 CJ올리브네트웍스는 종합 반려동물 보호센터인 카라와 유기된 반려견, 반려묘를 위한 봉사활동을 추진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그동안 대면 방문이 어려웠던 결연 사회복지기관 여섯 곳을 방문해 크리스마스 파티에 함께했습니다. 또 아동 및 청소년들에게는 케이크를 함께 만들고 레크리에이션을 하는 등 유대감을 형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